샬롬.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이여, 내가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십시오. 이것이 여러분이 드릴 영적 예배입니다. 여러분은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십시오. 나는 내게 주신 은혜를 힘입어 여러분 각 사람에게 말합니다. 여러분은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분수에 맞게 생각하십시오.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들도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루었고 각 사람은 서로 지체가 됐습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따라 서로 다른 은사를 갖고 있습니다. 만일 예언이면 믿음의 분량대로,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가르치는 사람이면 가르치는 일로, 권면하는 사람은 권면하는 일로, 구제하는 사람은 순수한 마음으로, 지도하는 사람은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사람은 기쁜 마음으로 해야 합니다. 아멘. 십이 장 말씀 이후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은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권면하는 내용입니다. 바울의 이 권면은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자비의 관점에서 그 은혜를 고려하여 하는 권면입니다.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구원 얻었음을 생각해 볼 때 그 은혜를 입은 자는 마땅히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합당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것입니다. 제물은 희생을 전제로 하는 말입니다. 이미 죽었거나 아니면 곧 죽여서 드리는 것이 제물입니다. 그런데 산 제물이라고 합니다. 사실 논리적으로 맞지 않는 표현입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희생 제물이 되셨기에 우리가 또다시 동물을 죽여 그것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몸을 산 제물로 드리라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바울은 이것이 여러분이 드릴 영적 예배라고 하며 이전의 제사와는 다르다는 것을 분명히 합니다. 그리고 그 구체적인 의미와 적용을 이 절에서 설명합니다. 여러분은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십시오. 우리 마음이 새롭게 되어 변화를 받는 것입니다. 그 변화의 핵심은 우리의 욕심이나 죄성을 따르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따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마치 제물과 같이 죄에 대하여는 아무 반응 없는 죽은 자로, 그러나 하나님에 대하여는 그 선하신 뜻에 반응하는 산 자로 살아갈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세상 속에서 살아가지만 그 세상을 본받지 않는 것, 이것이 곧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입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근거하여 각 사람에게 말합니다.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분수에 맞게 생각하십시오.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믿음, 바로 그 믿음의 척도를 따라 그 믿음을 기준 삼아 마땅히 생각할 것만을 생각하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이 믿음의 기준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루었고 각 사람은 서로 지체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한 몸을 이루는 각 지체로서 교회 공동체를 이루어 갈 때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따라 개개인이 받은 다른 은사들을 가지고 그 은사에 합당하게 주의 몸을 세워가는 것입니다. 은사에 대해서 다른 이와 비교할 일도 아니고 내가 가진 은사를 자랑할 일도 아니고 오직 그 믿음의 분수대로 주의 몸을 세우는 일에 순종하고 협력할 뿐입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을 통해 배우는 성도의 삶입니다.
주여 날 가르치소서 주의 말씀으로 나의 생명 다하도록 늘 지키리이다. 주여 날 인도하소서. 주의 첩경으로 그 말씀에 참 기쁨과 생명이 있나이다.